동아, 대박 소식이야! 그래서 뭐가 대박인 건데? 이세돌 4집 나왔어. 그게 다야? 뭐 전쟁이 일어났다거나 누가 테러를 했다거나 뭐 산불이 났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? 어! 야이씨. 그래서 같이 보자고? 나도 아직 안 봤는데 같이 보자. 그래, 같이 보자. 아무튼 오늘 제가 말할 노래는요, 미스티 레인보우라는 이세계 아이돌의 네 번째 앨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노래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유튜브 링크에 올려드릴 테니까요. 한 번쯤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, 폰! 아, 네, 내 폰! 아, 네!